일본 아베마TV에서 첫 선을 보인 불타는 트롯맨은 일본 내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달 28일 첫 방송된 이 프로그램은 매회 유효 시청자 수가 3만 명을 넘어서며 전에 없던 인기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황사마라 불리는 황영웅 씨의 인기가 대단해 매회 방송마다 3만 명이 넘는 팬들이 그의 열정적인 무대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스고이 황사마 핸섬 모데스네라며 그의 매력에 푹 빠진 팬들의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한국에서 시작된 트롯 열풍을 일본에까지 전파했습니다. 일본 팬들은 황영웅 씨의 무대를 보며 그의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목소리에 매료되었고 그의 카리스마와 무대 장악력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황영웅 씨는 각 회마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동시에 따뜻한 위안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황영웅 씨의 인기는 일본 내 트롯 문화의 확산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일본 관객들은 한국 트롯의 매력에 눈을 뜨고 황영웅 씨를 중심으로 한국 트롯 가수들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성공은 단순히 시청률의 상승을 넘어 두 나라 간의 문화적 교류와 이해의 폭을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의 끝없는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낸 불타는 트롯맨의 성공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매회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사랑받는 트롯 문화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으며 황영웅 씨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